삼체에다가 아트 재물을 받쳐놓은 곳에서 제가 렐름 쓱 쓱쓱 일단 육짜리 하나만 떠도 이득인가요? 육짜리 하나만 떠도 이득일까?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열두 개씩 들거든요. 열두 개씩. 일단은 바이탈부터, 뭐 바이탈에서 바이탈은 뭐 그럼 럭? 아우 야. 오! 하나 이득. 사. 오! 두 개. 하나만 더 뜨면 돼요. 백 개. 오! 일단은 육. 예! 다 마음에 안 드는 스탯이지만 어찌됐건 <laughs> 레벨업은 했고, 이거 다 한 명씩 변경해야 되겠네요. 내일은 모아서 한 번씩 변경해가지고, 어, 좀 괜찮은 걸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저거 하나, 하나만 바꿀까? 하나만? 하나만. 힘만 한번 바꿔볼게요. 힘만. 힘만. 여러분, 어렵지 않아요. 다 하실 수 있어요. 지금 몇 개지? 네 개였으니까. 열여섯 개? 감사합니다. 와우, 오늘, 오늘도 뭔가 성공해버렸어. 오늘도 뭔가 성공해버렸어요. 힘만 좀 바뀌면 좋겠다. 다른 걸로. 음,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제발? 아, 뭐야. <laughs> 또 힘이야. 아, 이게 채팅창이어서. 아, 그래도 보이긴 보이는구나. 아, 또 힘이에요. 아, 슬프네. 짱센 힘, 힘심이네. 그러면 이따가 저 아직 활력 좀 남았으니까 이거는 이제 돈 그만 쓰고 채굴 해가지고, 채굴 해가지고 해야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천하 잡으러 가야지. 이게 이렇게 쉽다고 하는데 죄송해요. 저만 쉬워가지고. 저만 쉬워가지고 죄송합니다. 각성, 인챈트 각성에 그래서 일 단계 성공! 성공, 성공.